넘어지면 왜 피가 날까?
고양이, 고양이.
근데 너무 반사된다, 민주야.
맞아.
이 정도 이렇게 누가 들어주면 좋겠다. 민주 이렇게 좀 들어줄까? 응. 팔 아픈 거 아니야? 이젠 괜찮다. 넘어지면 왜 피가 날까? 오, 우당탕탕탕. 헉! 친구가 계단에서 넘어졌어.
어.
어떡하지? 우당탕탕탕탕. 물고기들은 좋단다. 웃고 있다. 봐봐. 물고기는 웃고 있어.
응. 고양이 놀래.
주인님 하면서 쳐다본다. 아, 피다. 여기저기 살까지 까지고 피가 나. 봐봐, 무릎 봐봐. 헉, 피는 왜 날까? 그치?
응.
물고기는 신났다. 자기 안 잡는다고.
응. <laughs>
내려주세요. 민주가 계속 흔들려서. 자, 피는 핏줄을 따라 온몸 구석구석을 돌아. 넘어지거나 부딪히면 살갗이 까지고, 그 살갗이 까지면 그 안에 있는 핏줄 있지. 핏줄이 터지면서 핏줄 따라 흐르던 피가 나오는 거야. 아이고, 아프겠다. 이렇게. 이렇게 살갗이 까지니까.
응.
여기도 손가락 끝에도 봐봐.
응.
피는 어떻게 온몸 구석구석을 돌까? 그건 바로 콩닥콩닥 심장 덕분이야.
엄마, 나는 이렇게 하는 것보다 이런 게 더 좋아.
<laughs> 그랬어. 심장이 콩 하고 오므라들면서 피를 밀어내면 피는 쭉 뿜어져 나간다. 이렇게 오므라들 때 피는 쭉 따라 핏줄을 따라서 온몸 구석구석 뻗어가지.
어.
그리고 콩 오므라들었던 심장이 탁 하고 늘어나면 온몸 구석구석 뻗어나간 피가 다시 심장으로 이렇게. 아, 그러니까 심장이 뚝뚝 뚝뚝 하잖아.
응.
뚝뚝 하면서 피가 나왔다가 들어갔다가 나왔다가 들어갔다. 그지?
응.
응, 이 덕분에 심장에서부터 머리 발끝까지 피는 온몸을 돌고 또 돌지. 심장은 참 바빠. 민주 여기도 가슴에 심장이 뚝뚝 뚝뚝 하지.
응.
응, 그건 피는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피는 온몸을 돌면서 우리 몸에 필요한 것을 다 날라다 줘. 제일 먼저 산소. 산소를 날라다 준대. 영차, 영차. 우리가 숨을 들이쉬면 공기 속에 있던 산소가 허파로 들어와. 저렇게 입을 <gasps> 하지.
응.
허파로 들어와서 피는 이 산소를 받아서 온몸으로 부지런히 실어 나른대. 봐. 영차, 영차 하면서 실어 나르고 있지.
응.
저기도.
어머나, 사람이 아자작 뭐 먹는다. 그 다음은 영양소. 우리가 음식을 냠냠 씹어서 꿀꺽 삼키면 이 음식은 몸속에 아주 작은 영양소 알갱이로 바뀐대. 피는 이 영양소도 온몸 구석구석 이렇게 실어놔라. 봐봐, 그지? 우리 몸은 피가 날라다 주는 산소랑 영양소를 받아서 으라차차 기운을 낼 수 있어. 힘내서 책도 읽고, 봐봐, 책 읽지? 책도 읽고 운동도 하고 공부도 하고 생각도 하는 거야. 그러다가 자전거 탈 때 책 보다가 어떻게 돼요? 으아! <laughs> 콰당. 아이고야, 강아지랑 같이 부딪혔어. 강아지 꽥 한다. 이렇게 넘어지면, 아! 피다! 아주 큰 상처만 아니라면 피가 좀 난다 해도 걱정할 필요는 없어. 왜냐면 피는 저절로 멈추거든. 피는 몸 안에서 물처럼 흐르지만 몸 밖으로 나오면 끈적끈적해져서 굳어버리지. 그래도 강아지 해 하면서 발바닥 핥아준다. 얘가 우니까 착한 강아지군. 자, 와! 피딱지가 생겼어. 드디어. 피딱지. 이게 피딱지래. 피딱지는 이게 피가 나오다가 굳어서 된 덮개야, 덮개. 터진 핏줄도 살갗도 이렇게 잘 덮어주지. 피딱지 덕분에 이런 나쁜 세균이 몸 안으로 들어가지 못하고 피도 더 이상 몸 밖으로 나오지 않아. 피딱지 좋은 역할을 한다. 그지? 세균이 못 들어오니까 그게 더 중요한 것 같아. 이렇게 처음에는 피가 나다가 피딱지가 생겼다. 그리고 피딱지가 덮여있는 동안에는 그 아래 봐봐. 살이 새 살이 돋지? 새 살이 돋아서 잘 돋아서 다음 이제 덮개가 필요 없어지면 밀어낸다. 저리가 저리가 짠 떨어져 나가지. 피딱지는 이렇게 저절로 떨어져 나가요. 이때 되면 막 새로운 살이 막 밀어내서 간질간질해요. 피딱지가 떨어나갈 때는 간질간질. 피가 나면 무섭지? 눈물이 좀 날지도 몰라. 하지만 걱정하지 마. 아주 큰 상처만 아니라면 피딱지가 덮었다. 새 살이 돋을 테니까. 안녕.